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뭐 말이 필요 없는 지금 요즘에 제일 핫하죠. 한국타이어에서 굉장히 신뢰도를 굉장히 많이 높고 높게 쌓이고 있는 모델 한국타이어 벤투스 S two A S 둘둘오 오오 일칠 하나 둘 셋 넷 네 개 이렇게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. 어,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아요. 이렇게 지금 뭐 타이어들 안 나오고 있는 실정에 진짜로 아, 힘들게 힘들게 물건들을 이렇게 공수해 갖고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영상이 요즘에는 많이 안 올라가고 있어요. 구독자분들이 지금 이제 아실 거예요. 제 영상이 지금 물건이 많이 안 올라오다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습니다. 많이들 도와주세요. 한국타이어이고요. 방금 제가 트레드 이렇게 찍었던 이런 영, 저기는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면 둘둘오 오오일칠 이십삼 년 삼십칠 번째 주 벤투스 S two A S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자, 보게 되면 벤투스 S two A S 한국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삼십칠 번째 주 동일이고요. 둘둘오 오오일칠. 그 다음에 이 친구, 이 친구도 이십삼 년 삼십칠 번째 주입니다. 벤, 아, 한국타이어, 아, 목이 아프네. 벤투스 S two A S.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친구 한국타이어이고요. 그 다음에 둘둘오 오일칠, 이 친구만 이십 년 이십일 번째 주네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매우 훌륭하기 때문에 저 뭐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 개당 육만 원 해서 한 대분 이십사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